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새시대 공유와 통합가치 실천 캠페인 멘토로 참여하게 된 장민석입니다. 저는 제이엔케이 글로벌이라는 국제 그 무역 전문을 하는 회사의 부사장으로 근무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번 행사의 주관단체인 한국말산업중앙회 사무국장 겸 한국학진흥원의 공동이사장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단체가 그 이번 그 행사를 진행하게 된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. 너무도 어렵다는 이 시대에 젊은이들한테 그리고 사회적 약자분들한테 무엇인가 꿈과 의미와 가치를 전달하는 작은 행동으로, 행동이라도 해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청년 여러분, 그리고 어찌 보면 지금 현재 환경에서 어렵다고 느끼시는 많은 분들에게 저는 이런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저 또한 오십 중반까지 오는 삶을 통해서 많은 중간에 어려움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십 년 전에는 저의 인생의 파트너인 아내를 하늘로 먼저 보내고 나서 아주 많은 고민을 했던 시대도 있었습니다. 그때 제가 봤던 것은 미래의 가치와 제 삶의 희망을 저는 먼저 찾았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삶을 살다 보면 너무도 힘들다, 왜 나한테는 이렇게 도움되는 손길이 없을까 원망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삶이기 때문에 내가 나의 삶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그 가치입니다. 아, 제가 멘토로서 앞으로 이 캠페인을 계속적으로 활성화시키려고 저는 노력을 많이 할 겁니다. 왜냐? 이곳에 우리 사회에 희망이 있고 우리 사회에 행복이 있다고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이 누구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도움을 주는 멘토로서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그런 일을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다 보면 여러분도 어느 순간 누군가의 도움이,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 있을 걸 저는 믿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언제든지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